안녕하세요. 굿모닝 화천 뉴스 이경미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죠? 네, 이천이십 년 구월 셋째주 굿모닝 화천 뉴스 시작합니다. 화천군이 추석 명절을 앞두고 귀성객들의 방문과 군민들의 타지방 방문 자제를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화천군에 따르면 추석 연휴 대규모 이동에 따른 코로나십구 확산이 우려돼 고향 방문 자제 등 오 대 방역수칙을 발표하고 이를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오 대 수칙은 에스엔에스나 영상통화를 통한 안부 묻기, 불가피하게 이동 시에는 개인 간의 거리두기, 타 지역 벌초와 성묘 자제, 명절 음식 준비는 화천 지역 상가 이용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올 추석 명절에는 얘들아 오지 마라 하는 부모님이 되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 화천상가 방역단이 확대돼 다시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방역단은 연말까지 화천군 전역에서 상가 밀집 지역은 물론 관광지를 중심으로 방역 활동을 진행합니다. 특히 추석 명절을 앞두고 주민 이동이 잦아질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강력한 살균 소독 작업을 실시할 계획인데요. 화천군은 지난 삼월 말부터 약 한 달 정도 공무원과 주민 삼십여 명으로 구성된 화천 클린상가 방역단을 운영한 바 있습니다. 화천 클린상가 방역단의 활동으로 우리 화천상가가 더욱 깨끗해지겠죠? 화천 지역의 임신부들을 대상으로 이달부터 영양플러스 맞춤형 영양관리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이 사업은 서비스 신청 임신부들에 대해 영양 상태를 개별적으로 판정하고 최적의 목표를 설정해주는 동시에 이를 위한 맞춤형 정보까지 제공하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특히 임신부 맞춤형 영양관리 사업은 그 대상이 임신 주수별로 세분화됐다는 점에서 기존 사업보다 한 단계 발전한 형태라고 합니다. 임신 주수별로 맞춤화된 서비스라고 하니까 우리 화천의 임신부들 건강하게 나세요. 추석을 앞두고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영세 소상공인을 위해 지역 상품권 할인 정책이 추진됩니다. 화천군은 오는 이십구일까지 화천군의 주소지를 둔 만 십사 세 이상 주민을 대상으로 최대 오십만 원까지 화천사랑 상품권을 액면가 십 퍼센트 할인해 판매할 계획입니다. 이번 상품권은 화천 지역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사행성 게임물 취급업소와 유흥주점을 제외한 모든 업소에서 거래가 가능해 추석을 앞두고 경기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천사랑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이십구일까지라고 하니까 기억해두세요. 화천군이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노인 일자리 등 공공 일자리 사업을 실외 작업에 한해 재개하고 있습니다. 화천군은 실외 작업에 한해 구월 십사일부터 노인 일자리 운영을 재개하고 참여자 천육백육십오 명을 소규모 그룹으로 나눠 개인 간 이 미터 간격을 지키기로 했는데요. 환경감시와 공공산림 가꾸기, 화천변 쓰레기 수거 등 대부분의 실외 공공 일자리 사업도 방역수칙 조건 아래 운영 중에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 실외 사업을 위주로 다시 재개된다고 하지만 이 미터 거리, 간격 두기는 기억해 두세요. 화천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숙원인 화천문화원이 건립됩니다. 화천군은 하남면 용암리 생태영상센터 인근에 화천문화원을 건립하기로 하고 이달 공사를 발주, 내년 시월 중 완공할 계획입니다. 문화원 건립공사에는 총 사십억 원이 투입되고요. 올해에는 균형발전 특별회계 십억 원과 군비 십오억 원 등 이십오억 원이 확보된 상태입니다. 삼 층 규모로 지어질 문화원 건립은 로비와 전시실, 강의실, 회의실, 연습실 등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화천문화원이 건립된다고 하니까요. 문화예술인들도 즐겁고 주민들도 즐겁겠죠? 화천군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구월 십팔일부터 공공도서관에 도서 택배 서비스를 도입합니다. 도서 택배 서비스 대상은 임산부나 생후 이십사 개월 이하 자녀를 둔 가정, 그리고 공공도서관이 없는 면지역 거주민이나 열두 살 이하의 아동이 있는 모든 가구를 대상으로 합니다. 도서 택배 서비스 이용은 도서관 홈페이지나 전화 신청 후 이용이 가능하고요. 왕복 택배비와 포장비 등은 화천군이 지원합니다. 화천군의 도서 택배 서비스 택배비는 군에서 부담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 가을 독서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접경지역 화천으로 귀촌한 한 주민이 정착 초기 받은 배려를 마스크로 보답해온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유월 상서면으로 귀촌한 쉰한 살 임동호 씨는 지난 구월 구일 늦은 오후 코로나십구 방지를 위해 육백만 원 상당의 마스크 만 장을 화천군에 기탁했습니다. 임 대표는 지난 구월 십이일에도 사천 장의 마스크를 화천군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구월 셋째 주 굿모닝 화천 뉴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추석 기다리는 마음으로 한 주 잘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